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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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아무튼 치즈방댕이가 제일 빨라. 아이고 잘하네. 점프도 하고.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귀여워. 젖소 자고 있어? 뭐해 우리 이쁜 애기? 아이고 세상에. 아이 예뻐. 야, 쟤네 둘이 뭐하냐? 야, 니네 삼촌 이모도 오늘 고기 먹느라고 막 방맹이 날리고 난리 났어 오늘. 응? 할머니가 와가지고 고기 줬는데 난리 났어 오늘. 서로 먹겠다고. 방댕이. 응? 신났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졌어 우리 졌어 자고 있어 우리 이쁜이 졌어. 건들지 마. 야, 방댕이 건들지 마. 졌어 자잖아. 자라고 냅둬. 저 봐라. 아이고 신나. 엄마가 힘들어서 지금 혼자 나와서 쉬고 있어. 니네 때문에. 니네가 엄마 너무 귀찮게 해가지고 잠깐 나와 있단다. 아이 귀여워.